소속 천주교 의정부교구 소속 네, 원동일 신부라고 합니다. 예, 오늘 어, 우리 교구 정의평화위원회에서 주관해서 어, 교구에서 같이 가실 분들을 어, 청년들을 모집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 청년보다 조금 어린 친구들부터 조금 많은 분들까지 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서른다섯 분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네, 그 안에는 가족도 있고 커플도 있고 예, 남남도 있고 예, 예, 다양한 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오동필 단장님이 이제 그 다큐에서 하신 말씀, 그 아름다운 것을 본 죄를 함께 지고 싶어서 그래서 아까 어떤 우리 오신 분 중에 한 분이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 죄를 나눠서 지으면 좀 가벼워지지 않겠느냐 하면서 앞으로도 어, 생명의 증인이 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대표로 저.